안녕들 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시각은 2024년 7월 22일 월요일 오후 6시가 넘은 시각입니다. 오늘 하루도 모두가 활기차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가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오늘도 날씨가 매우 좋지 않습니다. 하늘에는 잔뜩 구름이 끼어 있고 금방이라도 소나기가 엄청나게 올 태세입니다. 오늘 또 하루 종일 소나기가 엄청나게 많이 내렸다 그치고 또다시 엄청나게 많이 내렸다 그치기를 여러 번 반복하고 있습니다. 많은 비가 내려서 그런지 숲속의 나무들은 아주 촉촉하게 젖어 있고 풀들도 길들도 아주 촉촉하게 젖어 있습니다. 나무 위에서는 새들의 소리가 여전히 아름답게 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고 모든 고생한 분들 아름다운 새들의 소리와 숲속의 나무들을 보면서 피로를 씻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종종 힘들고 어려울 때 이런 말을 자꾸 합니다. 아이, 좀 빨리 좀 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금방 뚝딱하고 나올 수 있게 할 수 없을까? 내가 바라는 것을 빨리 얻고 싶은데 그게 영 되질 않아 하고 그렇게 이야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마음이야 좋은 거, 맛있는 거, 내가 원하는 거, 그것들 빨리 얻고 싶어. 다들 똑같은 마음입니다. 그렇지만 그러한 것이 내 손에, 내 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수많은 노력의 과정을 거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사과가 먹고 싶다 해서 바로 내 손에, 내 입으로 들어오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지금이야 마트에 달려가거나 배달앱으로 시키면 총알같이 당일 또는 다음날 배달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들이 없다고 가정했을 때 내가 사과가 먹고 싶어. 그러면 당장 사과를 어디서 가져옵니까? 씨앗을 심고 씨앗이 터서 나무가 자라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서 완전히 익어야 우리가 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성급하게 사과가 먹고 싶다고 조르고 떼를 써도 결코 그 사과는 내 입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수많은 시간과 노력이 동반되지 않으면 그 사과는 먹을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항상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견디고 노력해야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모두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매일매일이 살아가는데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우니 다들 쉽게 원하는 것을 얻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그 심정이야 모두 똑같습니다. 그러나 어찌하겠습니까? 세상 이치가 내 뜻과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을. 그렇지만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고 노력하고 내가 기다린다면 그것은 바로 내 손에, 내 눈앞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류가 발전하면서 유명한 사람들, 뛰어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 또한 어느 날 갑자기 툭 튀어나와서 그들의 업적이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천재성을 갖고 태어났지만 그 천재성이 빛날 때까지는 엄청난 많은 노력을 기울였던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엄청난 인내와 노력, 긴 시간 동안 자기의 능력을 최대로 갈고 닦아서 아주 무르익고 농익은 후에야 세상에 펼쳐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보통 사람입니다. 천재가 아닙니다. 다 평범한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세상을 아름답게 멋지게 살아가는 것만 해도 아주 훌륭하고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좀 더 나은 삶, 좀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내 앞에 닥쳐있는 고통과 시련, 어려움을 끊임없는 노력을 통해서 이겨내야 합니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것이 바로 내 앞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1508년경에 이탈리아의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에 천지창조라는 그림을 그린 미켈란젤로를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그 천지창조 그림은 시스티나 성당의 천장에 그리는 그림이었는데 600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서 거의 200평에 가까운 큰 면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켈란젤로는 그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는 천장까지 닿는 높은 받침대를 올려놓고 누워서 힘든 작업을 해야 했다고 합니다.
시스티나 성당의 천지창조 그림은 중앙부에 9개의 창세기 이야기를 담고 그 옆으로 12명의 예언자들이 둘러싸고 그리고 창세기와 이어지게 할 수 있는 그림을 20명에 달하는 청년 나상을 그리는 그림이었습니다. 무려 4년이란 시간에 걸쳐서 완성된 작품이었다고 합니다. 미켈란젤로가 이렇게 어렵게 땀을 펄펄 흘리면서 천장에 높은 받침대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한 친구가 그 작업을 하는 것을 보러 왔었습니다. 그 친구는 미켈란젤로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 이보아, 그거 잘 보이지 않는 곳에 그렇게 열심히 정성을 들인다고 누가 알 수 있겠어? 대충대충 해도 돼. 또 누가 이게 완벽한 그림이 됐는지 어떻게 알긴 하겠어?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미켈란젤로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보기는 누가 봐. 나하고 신이 알고 있지 라고 대답을 했답니다. 그 천재적인 작가도 모든 정성과 노력을 다해서 누가 보든 보지 않든 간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최선의 노력을 기울였던 것입니다. 또한 미켈란젤로는 또 이러한 말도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보고 아주 그림을 잘 그리고 천재성이 있는 작가라고 칭찬을 하고 있는데 내가 노력하고 그동안 수많은 고통을 겪으면서 지내왔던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내 노력에 비해서 사람들이 별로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 천재적인 작가 미켈란젤로도 끊임없이 그 천재성을 다듬고 갈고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자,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어떤 능력이 있다면 그것을 끝까지 갈고 닦아야 합니다. 어느 한순간에 어느 날 갑자기 노력도 하고 노력도 하지 않고 인내도 하지 않았는데 툭 불고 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자, 누구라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간을 따라서 꾸준히 갈고 닦고 연마한다면 내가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좀 더 행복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성공, 성취, 목표, 인내, 고통, 시련 등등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이 항상 그런 것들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다가오는 장애물이 그것들이 우리가 그것을 넘지 못하면 우리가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하는 삶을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래서 반복적으로 이러한 얘기를 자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모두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덥고 짜증스럽고 힘든 날이지만 또 힘을 내봅시다. 힘을 내면 또 다른 힘이 작용해서 더욱더 신이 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다들 할 수 있습니다. 푸른 나무들을 바라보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Start now, do it right now.